안녕하세요. SOL유학이민의 이민법무사 김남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에 대해서 이제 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어 이미 많은 분들이 퀸즐랜드 nomination에 대한 정보를 다 잘 알고 계셔서 그 사이에서 학생들이 저에게 많이 해주셨던 질문을 바탕으로 Q and A 세션을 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오늘 그 Q and A 세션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요. 어, 법무사님, 그 요번에 뭐 사구일 일공오 퀸즐랜드에 열린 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 의견을 많이 여쭤봐요. 그래서 일단 이 영상의 시작은 제 의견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받은 그 퀸즐랜드 nomination 초청장은 총 다섯 장이에요. 그래서 뭐 백구십 세 장, 뭐 사구일 두 장, 뭐 요렇게 이렇게 총 다섯 장인데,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서 조금 제가 작년이랑 다른 점이 파악된 게 뭐냐면, 작년에 받기 힘들었던 직업군들한테 조금 많이 쿼터가 나왔고요. 아, 그 초청장이 발급되었고요. 물론 저희는 이제 다섯 장이라는 한정된 그 초청장을 받았지만, 저희가 이제 같이 일하는 파트너 업체도 있고 뭐 있는데, 좀 통합해서 저도 정보를 듣다 보면 어, 작년에 좀 많이 받았던 직업군들이 좀 슬로우하다. 예를 들어서 뭐 간호, 아이티, 엔지니어 이쪽으로 작년에 사실 저희도 정말 많이 받았었고요. 그랬는데 그쪽으로는 조금 경쟁도 심화된 것 같고 조금 invitation 나오는 게 좀 슬로우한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외에 다른 직업군들, 저희가 받는 physiotherapist, 그 다음에 teacher, 그 다음에 셰프, 뭐 이런 직업군들이 오히려 조금 빠르게 invitation이 나왔다라는 것을 저희가 좀 파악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작년보다 좀 더 다양한 직업군에게, 근데 그 다양한 직업군이지만 좀 outstanding한 applicant, 그게 이제 그 베이스가 뭐냐면 아무래도 점수 위주로 선택적으로 선별을 하는데 어, 특정 직업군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직업군에게 invitation 기회가 조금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작년에는 이제 저희가 open close 약간 그런 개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딱 그 nomination 오픈하면 그때 지원을 이오아이를 넣고 invitation 나오고 어느 순간 퀸즐랜드가 어, 언제 닫겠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올해는 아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빅토리아나 어, 뉴사우스 웨일즈처럼 좀 entire year를 계속 열어놓고 조금씩 선별적으로 invitation을 계속 해나가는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퀸즐랜드에서 학업을 하신 분들, 조금 아쉽게도 vocational 과정의 학업을 끝나신 분들한테는 크게 메리트가 없는데 대학을 공부하신 분들한테는 사구일 일구공 뭐 쉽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옵션이 생겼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새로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후에 또 Q and A 세션이 중에 하나죠. 그거를 바탕으로 좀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어, 뭐, 제가 조금 제 개인적으로 좀 summary를 해보면요. 일단은 퀸즐랜드 자체가 쿼타가 작아요. 그거는 인정해야 돼요. 사실은 뭐 백구십 뭐 천장 뭐 이러니까 총 합쳐서 이천이백 장, 이천사백 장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사구일까지 합쳐서. 근데 쿼타가 많이 작은 상황에서 예전부터 조금 많이 invitation이 나왔던 직업군은 경쟁률이 오히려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고요. 그러나 조금 더 다양한 어, 직업군들, 퀸즐랜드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조금 더 다양한 직업군에게 조금 invitation 기회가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Q and A 세션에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 저희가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Q and A 세션 전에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저희 영상 좋아요, 그리고 저희 채널 어, subscribe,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nomination이 오픈되고 웹사이트에 정보가 떴었을 때 가장 많이 많은 분들이 걱정했고 헷갈려했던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은 뭐 finance, engineer, 아이씨티, 어, nurse, trade 직업군의 몇 개의 직업군들이 조금 어, mention이 되었고요. 그 직업군에 대한 쿼타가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그 테이블 위에 그 quotas for the specific occupation with high level of applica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즉, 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많았던 직업에 대한 쿼타를 부여한 거지, 이게 이, 이게 나와 있는 직업군을 제외한 다른 직업군에게 기회가 안 돌아간다 이런 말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제한적인 쿼터를 가진 이 직업군들은 좀 경쟁력이 시- 어, 경쟁이 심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 직업군들한테 좀 골고루 분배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저희도 조금 느끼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어, 테이블에 없는 직업군도 어, 찬스가 있고 이미 저희는 없는 직업군으로 거의 대부분의 invitation을 받고 있습니다. 공통사항이라면 공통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점수가 높았다라는 거, 어, 저희가 예상치도 못한 그런 invitation 받은 셰프분 같은 경우에도 두 분 다 어, 아이엘츠 팔에 해당되는 PTE 점수 칠십구 점을 가지고 계셨고요. 그 다음에 경력 일 년도 기술심사를 통해서 다 받은 상황이셨어요. 어, 그 외에 뭐 적산사라든지 physiotherapist, 그 다음에 teacher 모두 다 공통점은 피티로 칠십구 점 이상의 영어 점수를 가지고 있었고 경력이 일 년이 있었던 조금, 어, 고득점, 어, 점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invitation을 받았습니다. 사구일뿐만 아니라 백구십도 그런 점수들이었고요. 대신 제일 낮은 점수가 팔십오 점, 백구십으로 팔십오 점인데요. 그 셰프 분이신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백구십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팔십오 점으로 백구십을 셰프 직업군으로 받으셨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제가 조금 다르게 접근을 했었어요. 백구십, 사구일 separate하게 좀 갔던 거고, 그 다음에 조금 강조하고 싶은 거 하나만 넣었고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조금 이렇게 여러 직업군에게 분포되고 그 다음에 점수별로 뭔가를 invitation을 준다라는 그런, 어, 클리어한 가이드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그냥 백구십, 사구일 함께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백구십 점수 requirement에 맞으면 백구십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현재까지는 저희가 진행했던 방식은 백구십, 사구일 다인데, 이제, 어, 그 셰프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으로 바로 나왔어요. 두 개를 동시에 진행했고, 이제 physiotherapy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고객분이, 어, 그냥 무조건 사구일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요구를 하셔서 그냥 사구일로 받았어요. 근데, 어, 어, 뭐 결과는 모르죠. 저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부분인데 아마 physiotherapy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백구십까지 넣었다면 백구십으로도 조금 찬스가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했는데, 그 중요한 거는 고객분이 해피하세요. 어, 어차피 지금 사시는 곳도 그 지역이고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뭐 백구십 점수가 된다면 백구십, 사구일 동시에 지원하셔도 백구십으로 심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저희 케이스 통해서 이미 밝혀졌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invitation 나오는 속도를 보면요, 저희가 사실 이오아이 넣어서 가지고 있는 고객 데이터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도 다섯 장밖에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비해 invitation 받는 퍼센테이지가 사실은 떨어졌어요. 그만큼 저희를 믿고 저희 통해서 지원하겠다는 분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퀸즐랜드도 아까 말씀드린 뉴사우스웨일스 빅토리아처럼 조금 어, entire year를 계속 돌리면서 조금 조금씩 invitation을 계속 뿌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전 몇 년 동안, 어, 퀸즐랜드가 계속 열었다 닫고 열었다가 닫고 이러면서 많은 컴플레인을 받았죠. 이제 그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최종 쿼타를 바탕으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 operating 하고 있는 방향으로 선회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 하는데요. 근데 뭐 임시적으로 닫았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는 사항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요건이 만족된다면 절대 delay 시키지 마시고요. 그 전부터 계획을 해서 이오아이부터 준비해 놓는 거 꼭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트타임 이십 시간으로 일 년을 일해서 풀타임 육 개월로 인정되냐, 이 질문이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년 전쯤에 저는 이렇게 해서 nomination 승인 받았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clear하게 이 부분을 문의해 보면 반드시 at least 삼십오 시간 이상은 주에 일을 하셔야 된다라고 답변을 어, 내주셨어요. 그 매니저님께서. 그래서 저는 일단 삼십오 시간 기준으로 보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내가 한 곳에서 파트타임 이십, 이십 시간 한다 그러면 다른 파트타임으로 열다섯 시간 해서 두 가지 파트타임으로 한 주에 삼십오 시간을 만드신다면 어, 퀸즐랜드 주정부 요건은 충족시킬 수 있다. 그러나 내가 nomination 들어갈 때 한 곳에서 이제 그 contract 같은 것도 내야 되기 때문에 두 곳 다 contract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한 곳에 삼십오 시간 이상 contract을 제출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퀸즐랜드 주정부 할 때 가장 많이들 어, 거- 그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일단은 work experience requirement, 그 다음에 job offer requirement는 separate 된 거예요. 이거를 combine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work experience 어, requirement, 그 다음에 job offer requirement는 따로 지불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 부분이 참 저도 사실은 clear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못 드리겠어요. 지금 저희가 받은 어, 그런 데이터가 너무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share하는 파트너 업체들이랑 얘기를 해도 약간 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실제 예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그 retail pharmacist 학생분도 점수가 뭐 높은데 자기보다 낮은 친구가 invitation을 받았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눈으로 그 부분, 그 부분은 확인을 한 게 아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다만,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상에서는 같은 직업군에서 높은 점수만 다 나왔어요. 즉, 예를 들어서 셰프도 팔십 점, 팔십오 점, 구십 점, 아, 구십오 점 이렇게 있었는데 구십오 점, 팔십오 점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어, physiotherapist도 그렇고 teacher도 그렇고 다 어, 같은 직업군 중에서는 높은 점수만 invitation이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보통 퀸즐랜드는 그 주정부 후원이 오픈되었을 때 새롭게 어, 제출한 이오아이를 많이 보는 편이어서 저는 뭐 예전에 이오아이들 많이 학생, 학생분들과 지원을 해드렸죠. 근데 그런 것들 다 무시하고 요번에 열렸을 때 맞춰서 새롭게 다 이오아이를 넣었고 새롭게 넣은 이오아이에서 invitation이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만약에 높은 점수로 고려를 하신다면 새롭게 이오아이를 만들어서 제출을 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많이 분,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 이건 완전, 완전 새롭게 생겨난 그런 stream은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예전에도 어, PhD 졸업자들, 그 다음에 마스터 졸업자들한테는 뭐 직업군적인 혜택이라든지, 그 다음에 경력 요건 사항 등이 어, 혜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도 nomination 많이 받아들였는데요. 이번에 크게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bachelor, 즉 학사를 졸업하시는 분도 주정부 후원 nomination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피에이치디부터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PhD 졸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지 않아도, job offer를 받지 않아도 백구십으로 nomination을 진행해 보실 수가 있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거, 이거는 백구십 사구일에 대한 nomination requirement예요. 즉 우리는 백구십 사구일에 대한 비자 requirement도 동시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비자 requirement, 대표적인 비자 requirement, 영어 점수 at least 육 점 영, 그 다음에 point test로 육십오 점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nominated occupation의 기술 심사를 통과하셔야 된다라는 거. 즉 PhD 졸업자 중에서 어 나 졸업해요. 백구십 진행하려고 문의드렸어요. 기술 심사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비자 requirement를 충족시켜야 된다라는 거 반드시 한번 체크하시고 진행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aster degree라든지 그 bachelor degree, 즉 석사 학사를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구일 비자로 stream을 어, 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졸업 바탕으로. 그런데 requirement가 조금 있는 게 지피에이 육 점 영 이상을 받으셔야 돼요. 사실 지피에이 육 점 영이라는 게 뭐 저도 여기서 호주 학사 석사 다 나왔지만 쉽지 않아요. 저도 공부쟁이였는데 어, 지피에이 육 점 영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 제가 했던 것만큼 더 열심히 하셔야지 받을 수 있는 점수인데, 근데 만약에 그거를 지금부터 계획하셔 정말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았다 그러면 정말 괜찮은 옵션이 생겨요. 사구일 비자로 진행을 하실 수 있고 사구일 stream을 준비하실 수 있는데 work experience라든지 그 full-time contract 조건이 삼십오 시간이 아닌 이십 시간으로 줄어들어 버려요. 그래서 파트타임으로 특정 직업군에서 일을 구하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많이 봤거든요. 풀타임으로 못 가서 이거에 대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았지, 파트타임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했을 때 진행 못했던 케이스는 아마 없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즉 bachelor, master 공부를 좀 잘 하셔서 지피에이 육 점 영 조건을 만족시키고 졸업을 하신 분들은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 저밀도 지역으로 이동하셔가지고 파트타임으로 경력을 채우셔도 충분히 비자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한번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큰 혜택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느 지역에서 대학을 나오는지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퀸즐랜드 소재로 있는 캠퍼스에 있는 어, 그 대학에서 그 학사, 석사, PhD 과정을 마치시면 다 진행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다만 PhD 같은 경우에는 영어적인 점수 제한도 없어요. 그냥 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최소 영어 점수 육십 점은 반드시 만드셔야 된다는 건 잊지 마셔야 되고요. 대신 어, master, bachelor degree 졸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Proficiency English, 즉 아이엘츠 기준으로 칠 점 영, 피티이 기준으로 육십오 점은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서두에 어, 그 이제 Working in Queensland stream에서 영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안 드렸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조금 아쉬워하지만 그 Working in Queensland에서 영어 점수가 칠 점 영 each, 피티이로 육십오 점 Proficiency English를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걸로 공지가 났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생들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칠 점 영 그 이상의 영어 점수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invitation을 나오고 있어요. 뭐 조금 아쉽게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은 만약에 육 점 영 each만 가지고 계셨 분, 계셨던 분들이 어, 뭐 지원을 한다고 해서 과연 이게 이 requirement를 없앤다고 해서 과연 invitation을 받을 수 있었을까는 솔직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그 쿼타 자체가 되게 어, 낮은 주잖아요. 그러니까 천 장, 뭐 천이백 장밖에 안 되는 주인데 거기서 정말 포인트로 이제 point base로 선별적으로 선택을 해서 invitation을 준다라고 이렇게 공지가 났어요. 그렇다면 만약에 Proficiency English Requirement가 없다고 해서 그분들이 invitation을 받았을 확률은 저는 되게 조금 낮다라고. 왜냐하면 영어 점수는 제가 저희 저랑 오랫동안 상담하신 분들한테 학교 시작 때부터 강조드린 게 딱 두 개예요. 영어, 그 다음에 워킹 관련된 직업군에서 일하는 것들. 이 두 개를 강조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십여 년 동안 이민법이 변해오면서 딱 변하지 않은 게 두 개예요. 나이적인 부분도 변했고 다 변했어요. 그런데 영어 점수의 중요성과 관련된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중요성은 계속해서 빠짐없이 강조되어 왔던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요즘은 아이엘츠 육 점 영이 아닌 칠 점 영을 가지고 계세요. 저희 케이스만 보더라도 요리학과를 졸업하셨던 분, 자동차 정비를 졸업하셨던 분, 칠 점 영, 팔 점 영 가지고 계신 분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런 분들이랑 경쟁을 해야 되고 영어는 점수별로 포인트 차가 십 점이에요. 그러면 내가 육 점 영을 가지고 있을 때 제한된 쿼타에서 그리고 제한된 직업군에서 내 경쟁자들이 칠 점 영, 팔 점 영을 가지고 있을 확률은 생각보다 높다라는 거. 그리고 그분들한테 invitation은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준비하셨던 분들한테는 뭐 되게 실망스러운 내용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돌아봤었을 때 어느 지역을 가셔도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몇 군데 지역 말고는 영어 점수를 그래도 조금 어, 높게 준비를 해 나가시는 게 앞으로 어느 지역이든 주정부 후원을 대비하는 그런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을 진행하기 위해서 칠 점 영 each 피티이 육십오 점은 반드시 준비가 되어야 된다라는 부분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이제 졸업을 앞두신 분들, 그 다음에 졸업생 비자를 진행해서 기술심사를 받고 계신 분들은 시간을 조금 내셔서 영어에 좀 많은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이 어, 열리고 뭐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슬로우하게 invitation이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 고득점자한테 invitation이 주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은 점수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어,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작년에 좀 제한된 직업군들에게 많은 쿼타가 돌아갔다면 올해는 저희가 느끼기에는 여러 가지 다른, 다양한 직업군에게 어, 기회가 지금은 찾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은 또 분명 좋은 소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퀸즐랜드에서 어느 정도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있다면 어, 주정부 후원의 요건 사항만 보고 다른 주로 급하게 이동하는 부분은 저는 조금은 말리고 싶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특히 요번에 뭐 간호에서 준비 다 하셨던 분들 빅토리아로 몰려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제 그런 부분, 그런 분들이 빅토리아 가서 과연 invitation을 받았을까? 저는 다시 한번 그렇게 어, 되짚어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느 정도 일을 하고 하면서 이제 준비를 했을 경우에 그 지역에서 최소한 사구일 비자를 받는 게 과연 나쁜 선택일까? 여러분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친구들이 다 백십 받는다? 나는 백십 받을 수 있다. 다 괜찮아요. 다 백십 받을 수 있, 열심히 하시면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사구일 비자가 절대 나쁜 비자가 아니고요. 지금은 경쟁이 심화되고 심화된다면 내가 차라리 사구일 비자를 통해서 영주권으로 옮겨가는 방법을 그냥 택하시는 것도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돌아가는 길이 아니라 최선의 선택이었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구일 비자에 대한 그런 생각 다시 한번 해보시고 사구일을 통해서 영주권으로 가는 방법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과 관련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퍼스널한 질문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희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